왜냐하면 이 녀석은 편집을 아무리 해도 부앙 이런 소리가 안 들립니다. 어, 맥북 에어에는 아예 이런 프로펠러, 그러니까 환풍기 같은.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계 도담배 가온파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노트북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사용했던 노트북은 어, 한성 컴퓨터의 보스몬스터입니다. 지금도 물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에 뭐 한글 워드 작업이거나 작업을 하거나 프리미어, 포토샵을 사용할 때는 보스몬스터를 사용하고요. 대부분의 작업, 뭐 글쓰기, 영상 편집, 영상 촬영, 라이브 스트림 방송까지 m1 실리콘 칩이 들어가 있는 맥북 프로 십삼 인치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이거 노트북 얘는 얼마예요?
그거? 그건 백육십만 원이야.
백육십이요? 오, 백육십. 그렇구나. 그럼 얘 요, 요 작은 애, 얘 전화기 얘는 얼마죠?
그거는 백오십만 원이지.
예? 백오십? 백오십이요? 와, 백오십오. 노트북 주세요. 과거에 제가 찾아다녔던 컴퓨터가 하나 있습니다. 발열 제어가 잘 됩니다. 그래서 특정한 수준의 온도 이상으로 잘 안 올라가고, 그리고 또 온도가 안 올라가기 때문에 throttling 같은 게 걸려가지고 성능 저하가 되지도 않습니다. 뭐 일정 정도 수준의 성능을 만족을 시킵니다. 그래서 동영상 편집까지 조금 무거운 작업도 할 수가 있는 그런 컴퓨터, 그런 컴퓨터를 원했습니다. 데스크탑이 아니라 노트북이 필요했어요. 왜냐면 이동하면서 작업을 할 필요가 있었거든요. 근데 인텔 기반, 에이엠디 기반, 뭐 여러 가지 회사, 삼성, 엘지, 델, 에이치피, 한성, 뭐 여러 가지 회사 모든 노트북들을 다 조사해보고 봐도 완벽하게 제 기준에 들어맞는 그런 노트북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대안으로 삼 년 전쯤에 구매한 한성 보스몬스터 이 녀석을 구입을 했었습니다. 어, 이 녀석에 들어가는 씨피유는 노트북 전용 씨피유가 아니라 데스크탑에 들어가는 씨피유를 여기다가 이식시켜서 이렇게 노트북으로 세팅을 했는데, 그래서 성능도 괜찮고 발열을 걱정을 좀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잡아보겠다고 이 광고 문구에 나와가지고 아, 잘 잡는구나 한번 기대를 해보자. 그리고 가성비가 있으니까 얘를 한 백십만 원에 들여왔습니다. 삼 년 동안 사용해본 결과로는 뭐, 아, 가성비 있고 괜찮다. 아직까지 고장은 없었거든요. 키보드가 살짝 먹통이라서 한번 무상수리 받은 거 말고는 특별히 에이에스 센터를 가본 적은 없습니다. 프리미어라든가 무거운 프로그램을 돌릴 때 조금 소음이 부아 항공기 이륙하는 소리가 들린다는 거 말고는, 그리고 좀 무겁다는 거 말고는 단점은 없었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가 또 있구나.
아, 그리고 편집할 때 그 씨피유 말고 이 지피유도 같이 사용해야 되는데 지포스 천오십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배터리만으로는 얘가 사용이 안 되고, 그러니까 어댑터를 활용, 활용한 전원을 공급해 줘야지 씨피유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지피유 그래픽카드까지 무난하게 두루두루 사용을 할 수 있어서, 그렇게 되면 뭐 프리미어 같은 거를 네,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야외에서는 안 되고 뭐 카페라든가 그렇게 이백이십 볼트를 있는 곳에서는 가능하다 이 말씀이죠. 자, 그리고 나서, 어, 삼 개월 동안 전 맥북 프로를 썼습니다. 물론 이 녀석은 프리미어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맥북 프로에는 프리미어 프로 말고 또 다른 편집 프로그램 파이널 컷 프로라는 녀석이 굉장히 찰떡궁합 조합을 갖추고 있다는 건 예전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애써 제가 조금 노력을 해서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 파이널 컷 프로를 좀 빨리 독학해서, 어, 손에 익힌 다음에 이 녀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맥북에서의 파이널 컷 프로는 그냥 뭐 우리가 그 스마트폰에서 카톡하는 느낌? 그냥 뭐 페이스북, 뭐 인터넷, 뭐 그냥 사진 편집기로 그냥 좀 사진 그 정도의 빠르기와 그 정도의 느낌밖에 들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녀석은 편집을 아무리 해도 와 이런 소리가 안 들립니다. 어, 맥북 에어에는 아예 이런 프로펠러, 아, 팬, 팬. 팬이 없거든요. 그리고 맥북 프로에는 그래도 조금 발열이 날 걸 예상했는지 조그만한 거 하나 정도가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저 여태까지 삼 개월 동안 사용해보면서 팬이 돌아갔는데 제가 소리를 못 들은 건지 아니면 아직까지 팬이 한 번도 돈 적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팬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발열 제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쾌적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특별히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 없이 그냥 아무 데서나 돌아다니면서 심지어 서서 막 걸으면서도 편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딱 찾던 그 녀석이죠. 가볍고 휴대하기 편하면서 언제 어디서든지 쾌적하게 편집할 수 있는 컴퓨터를 찾았는데 발열 제어가 잘 되는 바로 m1 칩을 사용하는 맥북 프로가 그랬습니다. 물론 m1 칩 전에 얘도 인텔 칩을 사용을 하긴 했었거든요. 그 녀석도 파이널 컷 프로를 사용했을 때는 뭐 괜찮았다는 얘기는 듣긴 했었지만 또 웃긴 게 그때는 가격이 만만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인텔 칩을 사용하고 있을 때는 뭐 이백만 원을 거뜬히 넘어가고 뭐 좀 괜찮다 싶으면 뭐 삼백만 원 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제 생각엔 굳이 아 같은 인텔 칩인데 아 이백, 삼백 물론 좀 좋다고 하는데 소프트웨어 뭐 여러 가지 세팅이 아 저렇게 저 돈을 주고 사야 되나 라는 왠지 모르는 그런 고정관념이 좀 있었는데요. 얘는 m1 칩으로 획기적으로 넘어와서 어 색다른 칩이야. 또 m1 칩은 애플에서밖에 사용하지 못해. 어 그래? 근데 성능도 좋아. 발열도 없어. 너무나 쾌적해. 아 그렇구나 라고만 생각을 했지 얘를 살 생각은 없었습니다. 근데 가격을 딱 보니까 가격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백육십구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에, 에어 기준이긴 하지만요. 야, 가격 너무 비싼 녀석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뭐 접근 못하는 뭐 그런 녀석은 아니네. 그리고 좀 알아봤더니 쿠팡에서 이십사 개월 무이자가 되면서 한 십오만 원 정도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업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일단 과거 이 컴퓨터라고 하면은 한 집안에 가장 비싼 넘버원급 대장급 전자지, 전자제품. 그래서 가장 비싸죠. 에어컨 같은 것보다도 훨씬 비싸. 냉장고 이런 건 잽이 안 되는 집안에서 가장 비싸고, 어, 불나면은 가장 먼저 들고 도, 뛰어야 되는 게 바로 이 컴퓨터였습니다. 뭐 기본이 뭐 한 뭐 백팔십이면 어우 싸네, 저렴하네. 뭐 이백은 뭐 그냥 넘어갔죠. 뭐 삼백만 원 훌쩍 넘는 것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인식 자체가 컴퓨터는 워낙 비싼 거다 라는 고정관념을 좀 갖고 있습니다. 대단히 만족스럽고, 야, 진작 이런 컴퓨터가 나왔었으면 아마 더 일찍 얘를 샀을 텐데. 그리고 아, 맥북 그리고 애플로 넘어오는 걸 참 잘했다. 그리고 제가 기다리던 딱 그 녀석이 맞구나라는, 음, 생각을 하면서 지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녀석도 단점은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혹여라도 얘가 이상이 생겨서 고장이 난다면 얘를 에이에스 센터로 데리고 갔을 때 어마어마한 폭탄 수리비가 발생된다는 거죠. 특히 얘는 이 m one 칩과 뭐 에스에스디, 뭐 메모리가 다 한 기판에 들어있기 때문에 고장이 나면 얘 전체를 딱 싹 갈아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수리비가 뭐 한 백만 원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조금 애지중지 그렇게 다녀야겠죠. 어, 유에스비를 바로 꽂을 수 있는 단자가 없이 그 썬더볼트 C타입만 여기다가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그 허브, 어, 뭐 여러 가지를 꽂을 수 있는 그런 주렁주렁 허브 하나 정도를 주렁주렁 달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런 것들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다른 작업들이 워낙 쾌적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동네 아저씨가 사용해본 m one 칩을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 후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의 장점이자 단점이 게임할 수 있는 환경이 별로 안 좋습니다. 많이 좋아하는 그런 대다수의 게임들이 여기서 사용이 잘 안 되거나 되더라도 되게 좀 껄끄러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게임을 좀 잘 안 하게 된다는 게 단점이면서 장점입니다. 다른 분들도 대부분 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게임을 안 하니까 다른 좀 능률적인 좀 창조적인 작업들을 하게 된다. 그리고 좀 얘를 좀 예전 같은 경우에 좀 대단히 비쌌을 때는 비싸니까, 아, 비싼 값어치를 해야 되니까 게임을 안 하게 되고 뭔가 내가 뭐 코딩 작업을 하거나 그래픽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내 뭐 미래를 위한 어떤 여러 가지 투자, 어, 내 자기 개발을 하거나 뭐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젊은 대학생 여러분들도 요거를 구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놀지 않고 뭔가 창조적인 작업을 하니까. 자, 여기까지가 저의 삼 개월 사용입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계 돛담배 가온파더고요. 원래는 자동차 이야기를 하지만 뭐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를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유튜브계 돛담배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빰빰 빠빰 빰빰 빰 빠빰 뽕.